어, 북산은 확실합니다.
양산도, 아, 양산도 훨씬 더. 왜냐면 주간식 운영하는데 주간식 가격 가격은 삼 년째 또 안 가격 거기 삼십 평짜리
어, 어. 오늘 속리산입니다. 여기 속리산 중간 휴게소, 우리 속리산은 지금 서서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 오늘 부-, 어, 광화문 이승만 광장 십일월 십일 오늘, 예, 광장 우리 부산에서 이렇게 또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양산도 같이 연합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아침에 뭐 민노총도 뭐 한 두 대 갔다는데, 어, 제가 볼 때는 그래 인원이 많지 않을 것 같아. 지방에서는 많이 올라가는 데는 우리 여기 대구권이고, 부산에서 뭐 민노총은 뭐 차 한 대 뭐 아까 스무 명 뭐 이렇게밖에 안 타더라고. 차는 많이 해놨는데. 자, 여러분들도 많이 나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 우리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예, 오늘 또 민노총들이 총집결을 한다니까 애국 세력들은 더 총집결을 해야 됩니다. 예, 우리 부산에서 제일 수고하신 우리 총괄 목사님, 예, 속리산 휴게소에서 저희들 가고 있습니다. 자, 얼른, 자, 이쪽에 타세요. 어디로 가? 자, 이제 갑니다. 예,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양산 빨리 갑시다. 예, 팔일오 광복티비를 통해서 오늘 광화문 이승만 광장 집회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함께 찍고 있습니다. 차 나갑니다. 양산 일 호입니다. 예.